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기업의 새로운 경쟁력이 어떻게 사회의 발전으로 연결되고 다시 그것은 기업의 경쟁력으로 연결되는 이런 선순환 구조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기업이 외부와 연결된다는 건 단지 기술을 들여오고 혹은 외주를 맡기고 하청기업하고 협력관계를 맺고 그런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외부와의 연결을 어떻게 구조화하고 어떻게 설계하고 거기서 나오는 가치의 흐름이 얼마나 더 빠르게 만들 수 있느냐 하는 것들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기업이 외부 생태계와 연결되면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그 기업의 새로운 경쟁력이 구축이 되는 것입니다. 외부의 자원과 역량을 내재화함으로 해서 그 기업의 새로운 경쟁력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러한 과정에서 사회 전체의 역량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스타트업이 성장하고 중소기업이 성장하고 지역의 인재는 새로운 일자리를 얻고 공동의 기술 개발을 통하면서 지역 대학의 경쟁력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사회의 역량이 높아지고 사회가 발전하게 되면 이것은 세 번째로 다시 기업에게 더 많은 기회를 준다는 것입니다. 성장하는 이런 협력사들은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고요. 또 이렇게 양성된 인재들은 더 높은 인적 자원으로 기업에 연결되고요. 이런 외부 생태계의 이러한 성장은 기업에게 새로운 시장의 기회를 창출하게 됩니다. 두 개의 사례를 여러분과 함께 얘기하고자 하는데요. 하나는 실리콘밸리의 첫 번째 사례부터 먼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리콘밸리는 지식은 나눌수록 강해진다 하는 이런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스타트업 창업자들이 퇴근 후에 그냥 집으로 가는 게 아니라 해커톤이라고 자발적으로 모여서 새로운 프로젝트에 대해서 함께 아이디어를 교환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새로운 여러 가지 아이디어들이 거기서 나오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페이스북의 좋아요 라든지 혹은 트위터의 리트위트 이런 것들이 다 그 해커톤에서 서로 모여서 아이디어를 교환하다가 나온 것들입니다. 개발자들은 오픈소스 코드들을 서로 공유하면서 그것들을 서로 개선하고 더 발전시키는 이런 문화가 실리콘밸리에서는 매우 흔한 문화가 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인력들의 이동도 매우 자유스럽거든요. 구글을 다니다가 그만두고 창업하고 창업에 실패하면 또 다른 어떤 대기업에 취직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를 창업한 사람은 구글을 다니다가 구글을 퇴사하고 유튜브를 창업하지 않았습니까? 애플에서 있던 개발자가 나와서 스타트업을 창업을 하면 다시 그 스타트업이 애플하고 또 협업을 하는 것입니다. 인력의 자유로운 이동을 통해서 경험과 노하우와 지식이 끊임없이 순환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벤처 캐피탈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실리콘밸리의 벤처 캐피탈의 특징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성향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단순히 돈만 빌려주는 것이 아니라 이런 벤처 캐피탈에서는 스타트업의 성공을 위한 멘토링이라든지 조언이라든지 이런 것까지도 다 같이 해주는 겁니다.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구글이라든지 애플 같은 회사가 시작이 됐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사례입니다.
10개 중에 9개가 실패를 해도 괜찮다. 단 하나의 성공을 위해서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창업자도 새로운 도전, 새로운 실험에 집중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는 것이죠. 이처럼 실리콘밸리에서는 지식과 정보 그리고 인력과 자본이 마치 공유 자원인 것처럼 함께 활용하고 그것이 빠르게 순환하는 이러한 흐름이 구조화되어 있다는 것이 실리콘밸리의 이런 혁신 생태계의 가장 성공 사례를 만든 핵심적인 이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에밀리아 로마냐라는 사례를 같이 한번 얘기를 하면 좋겠습니다. 에밀리아 로마냐는 이태리에 있는 산업지구입니다. 에밀리아 로마냐에는 유니콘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유명한 모든 제품들이 여기서 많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자동차라든지 세라믹이라든지 다양한 식품류라든지 이런 것들이 거기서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많은 중소기업들이 모여 있는데요. 이런 중소기업들이 혼자서 예를 들어서 경쟁을 하는 그런 시스템이 아닙니다. 모두가 함께 모여서 경쟁을 하는, 서로가 다 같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산업지구별로 산업지구에 특화된 상공회의소라든지 협동조합이라든지 지역의 공동 인프라를 통해서 필요한 어떤 세무 기술이라든지 무역, 교육 이런 여러 가지들이 함께 공동으로 마치 공유의 자원인 것처럼 함께 활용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기 위해서 여기에는 어떤 혁신 허브라는 것들이 있는데요. 이 혁신 허브에서 AI라든지 자동화라든지 로봇이라든지 여러 이러한 새로운 첨단 기술들을 공동으로 실험을 합니다. 한 기업이 어떤 이런 혁신 허브를 통해서 실험한 결과는 다 함께 공유하고 전파함으로 해서 모두의 기술 향상으로 이어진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특징입니다. 실리콘밸리와 에밀리아 로마냐의 이 두 사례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서로 간의 연결을 통해서 뭔가 그 안에 있는 자원과 역량이 흐르고 자원과 역량의 흐름이 지속적으로 가속화되면서 지역 전체의 역량이 높아진다는 거예요. 즉 다시 말해서 기업의 경쟁력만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그 지역 전체의 역량이 높아지고 이 역량을 통해서 사회 전체가 함께 발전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기업의 역량은 누가 더 많은 것을 내부적으로 가지고 있느냐가 아닙니다. 누가 더 빠르게 연결되고 누가 더 유연하게 그 외부의 자원과 역량을 흡수하고 그걸 더 빨리 증폭시키느냐의 경쟁이 되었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눈 실리콘밸리와 에밀리아 로마냐의 사례에서 보여주는 교훈은 매우 단순합니다. 연결은 이러한 새로운 경쟁력을 위한 전략적인 구조 설계입니다. 함께 커질 수 있는 구조를 설계할 수 있을 때 기업도 사회도 더 지속적으로, 더 멀리, 더 높게, 더 크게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의 대기업들은 그동안 세계적인 기술력과 실행력을 갖추고 전 세계의 선도적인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이제 많은 기업들이 스스로에게 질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왜 우리는 계속 혁신을 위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아직도 추격자 전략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걸까? 왜 우리는 사회와의 상생을 얘기하고 있는데 사회와의 연결이 아직도 느슨할까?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이제는 기업의 내부 역량만으로는 경쟁력을 유지할 수 없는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혁신의 속도는 연결돼야만 만들 수 있습니다. 내부의 어떤 역량에 쌓아놓는 것이 아니라 외부와 함께 빠르게 움직이는 구조가 진짜 경쟁력을 결정합니다. 이제 우리는 질문을 바꿔야 합니다. 우리는 외부의 자원과 역량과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가? 그 외부의 자원과 역량을 우리는 어떻게 흡수하고 있고 그것을 어떻게 증폭시키고 있느냐? 이러한 연결의 순환 구조는 우리만이 아니라 사회 전체의 역량을 발전시키고 있는가? 이것이 우리의 질문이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교수님 강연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궁금한 점 Q&A 시간으로 넘어가 볼 텐데 일단 기업이 외부와 연결하면 정말 사회도 강해지나 이런 의문이 드는데 그냥 기업만 좋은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굉장히 좋은 질문이시고요. 우선 기업의 새로운 경쟁력의 차원이 외부와의 연결이기 때문에 당연히 기업에겐 좋습니다. 새로운 경쟁력이 생기니까. 그런데 이러한 경쟁력을 기업에서 외부와의 연결을 통해서 만들기 위해서는 당연히 그 외부와 연결된 그 생태계의 구성원들도 함께 발전을 해야 되겠죠. 기업만이 발전하는 것이 아니라. 따라서 결과적으로는 생태계 전체의 경쟁력이 높아지고 이게 사회 전체적인 역량이 높아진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사회 전체에 매우 긍정적인 파급력이 있기 때문에 기업의 경쟁력의 제고뿐이 아니라 기업과 사회가 함께 발전하는 그런 순환 구조가 만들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강연에서 기업과 사회의 공동번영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로는 이게 현실적인가 아니면 이상적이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네, 정말 좋은 질문입니다.
어떻게 보면 좋을까요?
지금까지 기업과 사회의 공동 번영이라는 것을 실제로 구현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이상적인 모습이라고 생각은 하지만 그것이 어떻게 실제로 구현될까에 대해서 의문을 갖는 것은 너무도 당연합니다. 저희가 말하는 기업과 사회의 이런 어떤 공동 번영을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강연에서 실리콘밸리 사례를 들었고 이태리의 에밀리아 로마냐라는 사례를 들었거든요. 그런데 이 두 경우가 다 똑같이 어떤 특징이 있냐면 그 지역에 속해 있는 기업들이 서로 연결되고 그 연결을 통해서 지식과 정보와 자본과 인력이 순환되는 구조를 만들어내고 그런 구조를 만들어낼 때 그 속해 있는 기업들 하나하나가 다 경쟁력을 갖게 될 뿐 아니라 그 전체 사회, 그 지역 사회가 역량이 높아지고 실리콘밸리가 굉장히 혁신 생태계 최고가 되지 않았습니까? 네. 에밀리아 로마냐도 중소기업밖에 없거든요. 대기업이 없어요. 그렇지만 전 세계적인 어떤 그런 브랜드들을 수출을 하는 강력한 경쟁력을 갖고 있거든요. 사회 전체적인 발전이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따라서 기업과 어떤 사회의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내는 것이 실제로 가능하다. 기업의 경쟁력을 외부에서 창출함으로 해서 기업의 경쟁력이 높아지는 것이나 사회 전체적으로 역량이 함께 높아짐으로 해서 그것이 가능하다는 것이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사실 핵심 요지입니다.
말씀 듣기 전에는 이상적인가 했는데 현실적으로 가능하다니 정말 유익한 답변이었습니다.
네.
네, 다음으로 넘어가 보면 강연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기업과 사회의 연결이 새로운 시장의 기회를 만든다 이렇게 하셨는데 조금 더 쉽게 설명을 듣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어떤 예를 우리가 들 수가 있냐면요. 엔비디아 예를 한번 들고 싶어요. 엔비디아가 뭐를 만들었냐면 CUDA라고 제가 강연에서 얘기를 했었었는데요. 네. Compute Unified Design Architecture라는 거의 약자인데요. 이거는 누구든지 와서 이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가면 모든 소프트웨어와 개발하는 AI를 개발하는 툴들이 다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산업에 있는 모든 AI 개발자들이 그냥 들어가서 그걸 이용을 하면 돼요. 그렇게 함으로 해서 스타트업들이 자기가 어떤 새로운 AI 개발을 해야 되겠다 할 때 그냥 엔비디아의 CUDA를 이용을 해서 개발을 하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많은 스타트업들이 들어오지 않겠어요? 수천 수만의 스타트업들이 들어오지 않겠어요? 그러면 그 스타트업들이 성장을 하겠죠. 발전을 하고. 그러면 다시 그 스타트업들은 엔비디아의 고객이 돼서 엔비디아의 칩을 더 많이 사겠죠. 따라서 엔비디아의 입장에서는 자신이 이런 걸 내놓음으로 해서 그들을 유리하게 해주고 그들이 성장하게 했지만 결국 그것은 다시 엔비디아의 시장의 확대로, 시장 기회의 창출로 연결된다는 거죠.
아, 그런 순환 구조가 있군요. 네, 답변 감사합니다. 대기업의 추격자 이런 표현이 정말 유익하고 재밌게 들렸는데 대기업의 좀 사례를 저 듣고 싶어요. 좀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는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서 현재 LG라든지 SK 같은 기업들이 굉장히 높은 잠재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LG 같은 경우에는 LG 내부에 있는 계열사 전체의 기술을 통합하는 구조를 지금 만들어냈습니다. LG 사이언스 파크라는 걸 만들어서요. 모든 계열사들의 그 기술들이 서로 그 안에서 같이 통합적으로 개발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냈거든요. 그런데 이것은 아직도 LG그룹이라는 울타리 안에 가둬놓는 전략이거든요. 외부에 있는 자원과 역량들을 흡수하고 연결하고 그것을 더 빠르게 증폭시키는 구조로 개방화시키고 외부화시키는 이런 것들이 들어갈 수 있다 그러면 LG 사이언스 파크는 LG에게 있어서 앞으로 새로운 경쟁력의 큰 자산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 좋은 사례로는 SK를 저는 들 수 있는데요. SK는 경제적 가치와 사회적 가치를 같이 추구한다. 그래서 double bottom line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double bottom line 경영을 정관에 명시까지 했습니다.
그 정도로 아주 이런 경제적 가치와 사회적 가치에 대한 중요성을 높이 생각하고 더군다나 사회적 가치라는 것을 측정하는 방법론까지 만들었거든요. 근데 SK에서 하나 아쉬운 것은 사회적 가치를 측정하는 데서 지금 멈춰져 있고요. 외부의 자원과 역량과 어떻게 연결하는지, 그것을 어떻게 흡수하는지, 그것을 어떻게 그 과정을 증폭하는지를 측정하고 그것을 실제로 KPI에 연결하고 하는 때까지 이게 확대가 돼야 되는데 아직은 거기까지 가지 못한 것이죠. 그래서 잠재력은 두 기업 다 매우 높다고 생각이 들지만 아직은 그 단계까지는 못 갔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강연의 핵심적으로 한번 한 문장으로 요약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한 문장으로 요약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한 문장이 굉장히 어려운데요.
그쵸, 어렵죠.
네.
<laughs>
기업의 경쟁력을 기업 밖에서 창출하라.
오, 좋습니다.
그리고 거기다 한 문장만 더 더하면 그것이 기업과 사회의 공동 번영으로 가는 길이다.
네. <laughs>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명언 같습니다, 교수님. 오늘 강연 통해서 기업과 외부의 연결에 대해서 궁금한 점 많이 해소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